안녕하세요, 컬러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노루에게 있어 아주 특별한 해입니다. 창립 팔십 주년을 맞이한 해거든요. 오늘은 팔십 년 동안 우리 곁을 색으로 밝혀온 노루그룹의 시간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천구백오십 년대 전쟁의 흔적이 남아있던 대한민국, 색으로 다시 희망을 칠하자라는 마음으로 시작된 노루의 첫걸음. 집과 거리, 그리고 산업 현장 곳곳에 노루가 함께했습니다. 도시가 빠르게 발전해 나가던 팔, 구십 년대, 노루는 주거 공간을 넘어 자동차, 건축, 산업 전반으로 컬러의 영역을 넓혔어요. 기술과 색의 조화를 바탕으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며 대한민국 도료산업의 대표 브랜드로 성장했죠. 이제 노루는 단순한 페인트 회사를 넘어 환경, 기술, 예술을 아우르는 컬러 라이프 크리에이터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더 아름답게 칠하기 위한 여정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죠. 팔십 주년을 맞아 노루그룹 팔십 년의 헤리티지를 담은 노루 프론티어 서체를 출시했습니다. 노루가 지켜온 가치, 성실함, 혁신, 그리고 따뜻한 감성을 글자 속에 담아낸 결과물입니다. 굵기와 리듬, 획의 균형을 통해 노루가 걸어온 단단한 시간과 앞으로 이어갈 유연한 미래를 함께 보여줍니다. 노루 서체를 직접 만나보고 싶다면 지금 바로 하단 설명란을 확인하세요. 팔십 년 전 잉크 한 방울로 시작된 이야기, 이제는 색으로 사람과 공간, 그리고 미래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노루그룹의 다음 백 년, 그 여정에도 늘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함께할게요. 그럼 안녕! 더 자세한 내용은 노루페인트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세요.